미용예술학 박사 박상국입니다. 오늘은 형과 그라데이션, 레이어의 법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형이 어떻게 만들어지나, 형에 대한 다른 분야의 이론들을 한번 살펴보면서 Hair design에서의 그라데이션과 레이어에 대한 법칙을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형과 그라데이션, 레이어의 법칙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 자, 첫 번째, 자, 다양하게 지각되고 표현되는 형. 자, 그래서 사진을 보니까 아비뇽의 처녀들이라는 파블로 피카소, 대표적인 입체파 화가죠. 큐비즘을 낳은 화가의 작품이 있네요. 자, 이 스타일은 보면요, 우리가 사물은 어때? 2D죠. 예, 평면적 분할을 위해서 2D인데 이렇게 형태를 분할시키면서 파괴시키면서부터 왜곡시키면서 어때요? 새로운 형태를 찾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화폭 속에 2D에 3D를 넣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 전 시간에 우리가 신인상주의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죠. 그래요. 화가들이 점점점 어때? 나아갈 길이 좁아지면서 나온 게 이제 입체파예요. 남들이 보지 못하는 부분을 만들므로써 새로운 화폭을 만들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러한 것들은 우리 Hair design에서 partial, 자, 부분적인 disconnecting이 많이 이용이 되고, 예술 사조로 보면은 해체주의라는 거 있죠. 여러 가지 형태가 모았다 다시 재조합이 되면서 새로운 해석을 낳는 스타일이 만들어지는 걸 우리가 해체주의라고 그러는데, 자, 이러한 부분에 모태가 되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한번 살펴보면 사람의 눈으로 사물을 지각할 때 가장 먼저 느끼는 것은 사물의 형태죠. 즉 외곽선이죠. 엑스테리어죠. 그래서 형은 대상의 윤곽에 따라 지각되고 머릿속에 느껴지게 되는 거죠. 자, 이러한 윤곽은 그것을 에워싸고 있는 경계선에 의해 구체적인 형이 지각되고 명암과 색상 등에 의해 입체감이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Hair design 할 때도 어때요? 전체적으로 베이스 커트를 자르고 나서 컬러나 펌을 통해서 어때요? 더욱 입체감을 느끼게 하는 거죠. 자, 우리가 사는 환경 속에서 점으로 보이는 것, 선으로 보이는 것, 면으로 보이는 것도 있지만 그것들도 각각 특정한 형을 가지고 있다. 자, 부분이 아닌 전체로 지각하기 때문에 대부분은 어떠한 형으로 지각된다고 볼 수 있다. 자, 요거 게슈탈트 생각나나요? 프레그난츠의 원리, 단순성, 간결성.
뭘 보는 거죠? 부분보다는 전체를 보는 거죠? 네, 이런 게 이제 기하학적인 geometry에 다 연관이 되는 거예요. 게슈탈트 geometry, 이러한 부분들이 다 연관이 된다는 얘기죠. 자, 후기 인상파 화가 폴 세잔. 우리 정물화 그림 보면 폴 세잔 작품들이 많이 나와요. 근데 이 사람은요, 큐비즘이나 입체파의 처음에 태동의 모태였어요. 이 사람이 고향에 있는 산을, 우리는 산을 그리면 이게 곡선을 통해 그리죠? 그 산을 이 사람은 어떻게 접근했냐면 덩어리 개념으로 갔어요. 블럭 개념으로. 그래서 우리가 점묘법처럼 큰 덩어리로 꾹꾹 찍어가지고 형태를 어때요? 파괴시키면서 산을 그렸어요. 이러한 것들이 후에 빈센트 반 고흐나 후에 피카소의 영향을 많이 준 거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자, 자연은 원형과 구와 원추의 형태로 이루어져 있다. 그쵸, 여러분들? 축약이죠? 추상이죠? 이념적인 생각이죠, 여러분들? 아이디어죠? 요거 우리가 이념적인 형태라고 배웠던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 뭐야? 도형이 필요하다고 그랬죠. 그래서 원, 삼각형, 사각형 생각나죠? 거기서 막 여러 가지 선이 만나면서 n개의 선이 부닥치면 어때? n개의 각도가 생겨서 서로 다른 n개의 형이 생기죠. 그런 것들이랑 같이 연관이 되겠죠. 자, 그러면서 기하학적 양식을 통해 자연을 재해석한 그림을 선보인 거죠. 이에 단서를 얻은 피카소는 형태를 추상하고, 추상이 뭐죠? 줄이는 거죠. 간결화시키는 거죠. 자, 기하학적인 평면으로 만든 입체파, 큐비즘이죠. 큐비즘의 그림을 선보이게 된 거예요. 이러한 큐비즘을 보일 때 옆에 있는 네덜란드나 러시아에서는, 자, 러시아에서는 구성주의가 만들어지고 네덜란드에서는 데스틸이라는 자연적인 요소를 기하학적 도형으로 축약시키는 운동이 이루어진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현대 디자인들은 어때요? 이러한 자연적인 요소의 복잡한 요소를 간결하게 만들면서 대량 생산하면서 모든 게 만들어진다. 그래서 신은 항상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옆에 있다. 유비쿼터스 생각나죠, 여러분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물건들을, 사물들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만들어주는 게 디자인의 처음에 출발이었죠. 그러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되죠? 계획과 설계가 있어야죠. 대량 생산을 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것들을 다시 한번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걸 스쳐 지나가면서 공부하면 더 좋겠죠. 이는 러시아 구성주의와 데스틸 운동으로 이루어져, 이게 뭐라고 그랬죠? 복잡한 사물을 단순하게 만드는 거죠. 기능성도 될 수 있고 순수한 기하학적 추상으로 이루어진 시각예술을 창조하게 되었고, 이는 이를 기점으로 가장 단순한 형태인 서클, 원, 트라이앵글 삼각형, 사각형 스퀘어, 현재에도 조형의 기본 인식으로 되고 있다. 여러분들 느낌이 오나요? 자, 그러면 형태에 따른 특징과 심리적 효과. 자, 이제 심리를 디자인하는 거죠. 자, 곡선으로 된 의자보다는 어때요? 선이 강조된 기하학적 형태의 의자.
이해가죠? 자, 그러면서 왜 이러한 느낌? 밑에는 곡선이죠. 빅토리아 시대는 가장 화려한 시대예요. 이때는 수공업 장인이 만들어진 거고, 그래서 곡선은 자연의 마음이죠. 유기적인 게 뭐죠? 자연의 마음이에요. 직선은 도시의 마음이에요. 이런 문화적 발전에 의해서 이렇게 코드가 틀려지는 거고, 자, 그러면서 인간의 시각에 의해 지각되는 물체들은 그들 특유의 다양한 형태를 느낄 수 있으나 크게 기하학적인 형태, 인공적인 형태죠. 또 유기적인 형태, 자연의 마음, 자연적인 형태죠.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직선이냐 곡선이냐죠, 여러분들. 그래서 불어로 기하학적 형을 우리가 아르가 ART, art를 프랑스 애들은 아르라고 그래요. 아르. 그래서 아르 데코, 직선. 그 다음에 곡선은 아르 누보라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유기적인 자연의 마음은 아르 누보죠. 자, 아르데코, 직선, 도시적 차가움. 아르 누보, 곡선, 따뜻함, 자연의 마음이죠, 여러분들. 이렇게 명확하게 구분을 해야겠죠. 자, 기하학적 형태는 가장 단순한 형이며 일정한 규칙을 지닌 것과 불규칙한 것으로 구분할 수 있다. 자, 유기적인 형태, 자연을 닮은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형이며 예술적인 느낌과 자유로운 정신을 표현하는 조형 요소이다. 자, 여러분들, 자, 직선과 곡선, 아르데코와 아르누보. 자, 구분이 가시죠? 이게 형태에 따른 심리적 효과죠. 그러니까 편안한 게 어느 거죠? 그렇죠. 유기적인 거죠. 자연의 마음이죠. 자, 그래 놓고 나서 우리가 자연의 마음인 유기적인 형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자, 유기적인 형태는 자연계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는 형태로 자연의 기후, 그렇죠? 날씨죠? 환경 등에 의해 자연 발생적으로 생긴 형태이다. 식물의 다양한 모양, 식물의 잎사귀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자, 여러 생물체에서 볼 수 있는 곡선. 우리 소라, 고동 생각해봐요. 어때? 나선형으로 이루어져 있죠? 꾸불꾸불한 강줄기 등 수만 년 동안 자연이 형성되는 과정에서 생긴 형태라 볼 수 있다. 이러한 유기적인 형태로 만들어진 조형물은 우리가 자연을 볼 때 편안함을 느끼듯 인간에게 자연적인 감성을 느끼게 하며 시각적인 편안함과 정신적인 안정감을 준다. 그래서 요즘은 어때요? 정신적으로 안정감을 주는 디자인이 되게 많고 그러한 카페들도 되게 많죠. 우리 CF보도 뭐예요? 엄마의 마음, 자연의 마음을 담았습니다. 그렇죠? 요런 것들이 다 이런 것들에서 시작된 거죠. 모태죠. 인간은 고대부터 자연을 모티브로 한 많은 유기적인 장식을 사용해 왔으며 주로 식물을 모티브로 한 장식을 사용한 19세기 아르누보 양식이 대표적이다. 식물의 잎사귀, 모양, 문양 이런 것들이죠. 자, 건축 분야에서는 스페인의 안토니오 가우디죠.
그가 보여준 성당, 건축물이죠. 기존의 건축물에서 볼 수 없는 곡선을 사용한 양식을 선보였다. 자, 둥글고 곡선이 강조된 따뜻하고 감정적인 느낌의 유기적인 양식은 현대의 정보화 사회에서 다시 환영받는 양식이 됐죠. 왜? 현대사회가 어때요? 고립되고 외롭잖아요. 그래서 자연주의 편안한 양식들이 다시 유행하고, 머리도 어때요? 좀 편안하고 곡선의 마음의 스타일들. 그때는 우리가 서클을 생각해야겠죠. 유기적인 형은 우아함. 그래서 우리가 매직 스트레이트로 I컬 지난 시간에 배웠죠. 한 거보다는 C나 O가 훨씬 우아하고 어때? 여성스러워 보이죠? 그리고 매력적으로 보이고 유연해 보이고 무질서하게 보이고 복잡, 혼란, 이렇게 장단점이 있죠. 이런 걸 느끼게 하죠. 이러한 조형 심리적인 요소는 조형물의 구상, 생각하는 단계에서 고려해야 할 부분이기도 하다. 이러한 것들이 영적인 발상력이죠. Inspiration을 끌어내는 거죠. 물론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했지만은 우리가 또 학습을 통해서 더 많이 찾아보려면 어때? 또 방대한 자료가 나오는 거죠, 여러분들. 그러면 헤어커트에 있어서의 형의 원리를 살펴보면요. 자, 헤어에서의 형태는 머리라는 소재죠. 소재도 보면 어때? 곱슬모, 반곱슬모, 직모, 뭐 다양하죠. 손상모, 극손상모 이런 등등. 구면체이고 장소에 따라 평면에 가까운 부분도 있고 산과 같이 나와 있는 부분이 있죠. 어디에요? 여기 나와 있죠? Occipital bone. 그 다음 여기 두정부 이런 부분 나와 있죠. 그 다음 또 어때요? 계곡처럼 들어간 부분들도 있고 또 울퉁불퉁한, 즉 구면체인 얘기죠. 디자인을 하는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울퉁불퉁한 구면체를 중력의 내추럴 폴이죠. 중력의 영향으로 감싸고 있는 모발을 얼마나 입체적으로 잘라서 아름다운 폼으로 완성시키냐는 것이다. 예를 들면 모든 모발을 잡아내서 머리의 형태를 맞추어 뿌리부터 10cm 길이로 자르면, 생각해보세요. 모발은 중력의 영향으로 아래로 떨어져 머리를 감싸게 된다. 근데 너무 짧게 자르면 또 중력의 역방향이죠. 우리 스포츠 머리 하면 어때요? 다 뜨잖아요. 그렇죠? 이런 것들. 즉, 자, 나오게 해야 할 부분과 지워야 할 부분을 생각하고 생각하지 않으면 입체적인 폼을 만드는 것이 불가능하게 된다는 것이다. 헤어커트에 있어서도 어디를 남기고 어디를 잘라낼 것인가에 따라 완성되는 폼이 결정되죠. 그래서 이러한 원리를 깨닫기 위해서는 그라데이션과 레이어의 법칙을 알아야겠죠, 여러분들. 자, 형의 원리로서 머리의 곡선에 대해 모발을 어떠한 각도, 그렇죠? 어떤 각도죠? 어떤 각도로 자르냐에 따라 단차의 폭이 정해진다. 즉 무게가 없고 레이어가 만들어진다. 그러니까 레이어는 뭐예요? 무게감을 제거하고 움직임을 만들어주고. 자, 레이어는 다이어트라고 그랬죠? 무게감 제거, 움직임 나오죠, 당연히. 자, 그 다음에 단차의 폭이 좁고 자연스럽게 무게가 생기면 뭐야? 무게감, 볼륨감은 그라데이션이죠.
그래서 단차의 폭이 넓으면 무게가 없고 layer가 만들어지는 거죠. 골격에 대해서 위가 길고 아래가 짧은 것은 그라데이션. 반대로 위가 짧고 아래가 길면 layer라고 그러죠. 지금 도표 보면 어때요? 위가 짧고 밑에가 길면 어때요? 우리가 layer라고 그래요. 반대로 위가 길고 밑에가 짧으면 우리는 그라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라데이션으로 자르면 무게, 여기 지금 볼륨 생기죠? 무게가 생기고 layer로 자르면 이 부분 어때요? 움직임이 생기죠. 즉 그라데이션이란 위에 모발이 아래 모발을 덮기 직전을 말하는 거죠. 자른 후에 반드시 여기가 weight point죠? weight가 남는다. 그러므로 weight를 정하는 중요한 열쇠는 골격에 대해 어떠한 각도로 커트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 그림이랑 같이 느끼면서 살펴보면 되겠죠, 여러분들. 자, 그 다음은 우리가 그럼 그라데이션의 법칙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그라데이션에서는, 자, 그라데이션은 축약하면 뭐예요? 볼륨이라고 그랬죠. 무게감이었죠. 볼륨, 무게감. 그라데이션은. 그래서 build up the weight, 무게감을 지탱해 주는 거죠. 뭐가? From short to long. 짧은 머리가 점점 점점 길어지면서 무게가 형성되는 게 우리는 그라데이션의 정의라고 배웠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각도가 중요한 그라데이션은 골격에 대해 어느 각도에 따라 자르느냐에 따라 weight 위치가 정해지는 거죠. 그래서 그라데이션의 대표적인 것은 밑에 단면, 옆에 단면 보면은 LG, low gradation, MG, medium gradation, HG, high gradation. 자, 그럼 펜 잡으세요, 여러분들. 어떤 각도 얘기했죠? 어떤 각도? LG 1도에서 44도. 지금 이 단면은요, 여러분들 세로로 봤었을 때의 단면이에요. 지금 각도를 제가 말씀드리는 각도는 가로나 사선 각도의, 사선 커트에서의 각도예요. 자, 펜 잡으셨죠? LG, 자, 1도에서 44도, MG 45도, HG 46도에서 89도죠. 자, 그래서 다 적으셨죠? 네. 자, 골격에 대해서 얕은 각도의 그라데이션으로 자른 경우 weight 위치는 높아지고, 그러니까 뭐야? High gradation이죠. 폼은 가벼워진다. 반대로 깊은 각도, low gradation이죠. 깊은 각도로 그라데이션으로 자르면 어때? weight 위치는 낮아지고 완성된 폼은 무거워지는 거죠. 이 각도와 weight 관계를 우리가 그라데이션 법칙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weight 보세요. LG, MG, HG. 자, 볼게요. LG 몇 도? 1도에서 44도. MG 45도. HG 몇 도요? 46도에서 89도죠. 요건 뭐로 봤을 때? 가로나 사선으로 봤을 때죠. 세로는 요 단면이 이렇게 보이고요, 여러분들. 그쵸? 자, 그래서 우리가 자, 그라데이션은 one length에 가까운 형으로서 자, 움직임과 볼륨과 없이 flat한 면을 만들기도 하고, medium gradation은 일반적으로 45도 각도의 그라데이션으로 적당한 볼륨과 weight가 만들어지며 high gradation은 높은 볼륨과 weight의 위치가 low medium gradation보다 올라간다는 얘기죠.
이해하시죠, 여러분들? 예. 이제 좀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반복 학습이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운동선수도 어때요? 반복 학습이죠? 타자는 배트를 많이 휘두르겠죠. 공격할 때는. 수비할 때는 위치 포지션을 설정해서 많이 뛰어다니고요. 예, 이런 것들을 다 한 번에 이어지는 게 아니라 꾸준하게 반복 연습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죠. 예, 이러한 부분들을 하면서 우리가 형태를 이해가는 게 훨씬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 레이어 법칙. 레이어는 뭐죠? 그라의 반대죠. 레이어로 자르면 어때요? 우리가 무게가 줄고 움직임이 생긴댔죠. 그래서 다이어트라고 그랬죠, 제가. 그래서 레이어는 remove the weight. remove 제거하다. 뭘 제거해? 웨이트, 무게감을 제거한다. 그쵸? 그 결과 뭐야? 무브먼트, 움직임이 나오는 거죠. 자, 움직임이란 무게감을 제거하기 위해 생겨난 것이다. 즉 골격에 대해 위에 모발보다 아래 모발이 길게 될수록 위에 모발이 떨어지는 위치에서부터 거리가 길어질수록 무거움은 줄어들고 그만큼 움직임은 늘어난다. 그리고 상상이 돼야 돼요, 여러분들. 자, 레이어는 그라데이션의 배합에 의해 어때? 더욱 입체감을 내죠. 한 뒤는 볼륨을 주고 밑에는 빠져봐요. 그러면서 볼륨이 주면서 이게 빠지죠. 더욱 입체감이 많이 만들어지는 거죠, 여러분들. 즉, 자, Hairstyle의 형태 중에서 레이어는 각도에 따라 실루엣에 커다란 영향을 주죠. 또 어떠한 각도 나왔네요? 자, 레이어의 세 가지 same layer, low layer, high layer. 자, 이거 단면, 지금 세로 단면이죠. 버티컬이에요, 여러분들. 버티컬 단면일 때는 또 잘 보이죠? 그렇지만 또 가로 사선 생각할게요. Same layer 90도, low layer 91도에서 135도, high layer 136도 이상. 적으셨죠, 여러분들? 적고 또 이해해야죠, 논리적으로. 우리가 논리적으로 자꾸 이렇게도 생각도 하고 이렇게도 생각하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자꾸 느끼려고 해야죠, 여러분들. 그렇죠? 네. 구구단을 잘 외우면 어때요, 여러분들? 사회생활하기가 편하죠? 셈이 잘 되니까. 이 그라데이션하고 레이어를 잘 이해하면요, 미용 커팅 활동 작업이 편해지고 펌 활동도 편해져요. 그렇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자, same layer는 위아래 길이가 같으며, 우리 다른 말로 우리 스퀘어 라인이라고도 해요. 수직으로 단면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same layer로 커트시 전체적으로 둥근 형태가 만들어진다. 어때요, 여러분들? 둥근 형태 만들어졌죠? 그러면서 적당한 볼륨과 움직임이 생기죠. 자, low layer는요. 자, 위의 길이가 아래의 길이보다 약간 짧은 단면으로 구성되어 있으면 same layer에서 어때요? 움직임이 좀 더 나오죠. High layer는 어때요? 위의 길이가 아래의 길이보다 훨씬 짧기 때문에 짧아 보이죠? 직사각형으로 보이죠?
그리고 이때는 훨씬 어때요? 움직임이 더 많아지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그라데이션의 법칙과 레이어의 법칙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그라데이션은 LG, MG, HG. 제가 지금 축약해서 얘기하죠, 여러분들? 요거를 머릿속에 다시 LG, MG, HG. Layer는 same layer, low layer, high layer에서 SL, LL, HL. 각도 여러분들 생각나시죠? 그렇죠. 예, 생각이 나신다고요? 예, 그렇죠. 자, 그래서 자, 레이어는 그라데이션의 배합에 의해 더욱 입체감을 낼 수 있음과 동시에 모발의 흐름이라는 모발의 움직임을 만들 수가 있다. 이 그라데이션의 법칙과 레이어의 법칙에 의해 Hair design은 구성되며 그라데이션 레이어로 구성된다고 그랬죠. 각각의 커트라인은 골격 위에서 부분적으로 조합되면서 전체의 폼을 그려나감으로써 형태를 자유자재로 컨트롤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 그래서 그라데이션과 레이어의 법칙의 조형적인 성질을 분석하여 각도 분석해야죠, 여러분들. 거기다 선, 섹션 분석하고. 그러니까 12가지 법칙이랑 다 어우러지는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두상이라는 곡면체에 사용되었을 때 디자인의 표현의 폭과 완성도는 넓어진다. 그래서 지금 웨이트가 어때요, 여러분들? 조금씩 이렇게 변하죠? 올라가죠? 자, 웨이트 포인트가 낮을수록 차분하고 안정된 인상이 되고, 웨이트 포인트가 높을수록 활동적인 액티브한 인상으로 바뀌는 거죠. 그러면서 그 손님다운 웨이트 포인트를 찾아줘야죠, 여러분들. 지금도 보면은 웨이트 포인트 나오죠, 여러분들? 예, 요걸 느끼셔야 돼요. 그렇죠. 느끼셨죠? 네. 웨이트의 높낮이, 높으면 활동적, 낮아지면 차분함. 네. 자, 그래서 커트는 폼 컨트롤에 의해, 폼이 형태죠? 형태 컨트롤에 의해 디자인된다. 그라데이션과 레이어 원리를 이해하고, 섹션 리프팅 쭉쭉쭉. 이거 뭐죠? 12가지 법칙이죠? 12가지 법칙을 이해했을 때 형태 컨트롤이 가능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머리는 둥근형을 띠는 입체이므로 골격에 대해 어떻게 그라와 레이어로 할 것인가, 또 12가지 법칙을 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생각해가지고 우리가 하나하나 디자인에 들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종합정리하면은, 자, 형태는 우리 Hair design에서 형태는 그라데이션하고 레이어의 법칙이 있었고, 그 다음에 자연의 마음은 뭐가 있었죠, 여러분들? 기하학적 형태와 유기적인 형태. 뭘 배웠죠? 아르 데코와 아르 누보에 대해서 배웠으면서 지의 세 가지, 레이어의 세 가지, 각도 얘기했죠? 어떠한 각도. 이런 것들이 오늘 핵심 포인트며 우리가 커트를 하는 데 있어 굉장히 많은 활동 영역을 넓혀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